여기 새로운 4000 시리즈 중 SE4000 모델이 있습니다. 총 12개의 인풋 중 8개의 12G, SDI, 4개의 HDMI 인풋이 있으며 사용하기 쉬운 컨트롤 패널과 터치 패널 컨트롤러가 있습니다. 예를 들어 7개의 출력을 할당할 수 있기 때문에 만약 다른 출력을 할당하려면 아웃풋 버튼을 누르면 여기에 출력이 표시되고 입력 중에 원하는 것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. 또한 프로그램이나 프로그램 플러스 DSK, clean feed를 할 수 있습니다. 여긴 메뉴가 있어서 아웃풋 버튼을 누르면 할당 가능한 출력을 확인할 수 있고 SDI out을 누를 수도 있습니다. 여기서 입력 중 하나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. 또한 preview를 정리할 수 있고 프로그램 플러스 DSK과 multiview도 선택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메뉴에서 아웃풋 버튼 하나로도 많은 설정을 할 수 있습니다. 여기 이 메뉴 selection 버튼에서 화면 전환 패턴으로 이동하려면 그냥 Y 버튼을 누릅니다. 그럼 화면에서 다양한 화면 전환 효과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. 또한 PIP 버튼을 눌러 PIP 창의 위치를 바꾸거나 자르고 어떤 keyer에 PIP 창을 할당할지 선택할 수 있습니다. 터치 스크린이 있어 정말 빠릅니다. 또한 keyer 4개, 로고 layer 2개, DSK 2개가 있습니다. Keyer는 PIP 창일 수도, 여기 화면 하단에 그래픽이 될 수도 있습니다. 저는 스카이 셰퍼드의 그래픽을 넣어봤습니다. 여기까지 rack mount 버전인 SE4000 모델을 소개해드렸습니다. 같은 제품의 mobile cast 버전인 HS4000도 있습니다. 내장 모니터가 있는 mobile cast 포맷입니다. 모니터뿐만 아니라 스트리밍 및 recording 인코더도 내장되어 있습니다. 4K H265 또는 H264로 스트리밍하고 recording 할 수 있습니다. SD카드에 recording하고 유튜브, 페이스북 등에 바로 스트리밍 할 수 있습니다. 지금까지 데이타비디오의 4000 시리즈 SE4000과 HS4000였습니다.